캘리포니아주 윌로우크릭. 이곳에 베티와 한스 한센 부부는 결혼하고 3년이 되어서 이사를 옵니다. 한센 부부는 이동식 주택 옆 창고에서 벌목 공급 사업을 했습니다. 가족 구성원은 도니라고 불리우는 도널드와 베키, 질과 줄리라는 4명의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도니와 베키는 베티와 한스가 이전에 얻은 자녀들로 베키는 함께 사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질과 줄리는 쌍둥이 자매였죠. 이 쌍둥이 자매는 약간의 수줍음이 있긴 했지만 사람들에게 친절했고 약한 사람들에게 더 친절했으며 학교에서 전학생이 온다거나 하면 더 신경 써서 챙겨주거나 하는 세심함이 돋보였습니다. 인기는 말할 것도 없었죠. 1986년 11월 14일 오후 11시 질과 줄리는 방으로 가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 이복 오빠인 도니는 1시간 좀 넘는 거리의 다른 지역인 포르투나에 있었습니다. 그는 집에 가면 평상시처럼 소파에서 자야겠다 계획을 짰습니다. 그렇게 가족들 모두가 잠들고 새벽 3시 엄마 베티가 잠결에 탄내를 맡습니다. 화들짝 놀란 그녀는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남편 한스를 깨워 탄내가 난다고 알렸죠. 방문을 열고 뛰쳐나간 한스는 황급히 소화기를 찾아 불을 향해 쏘았습니다. 한스는 소화기를 홀 아래로 향해 쐈지만 잠시 사그라드는 듯 하더니 불길이 다시 타올랐습니다. 복도 한가운데 불타는 띠 같은 것이 있었는데 보고 이상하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그걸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불을 끄며 자녀들의 이름을 계속해서 부르면서 그는 뒷문을 통해 집 밖으로 빠져나옵니다. 한스가 문으로 뛰쳐나가면서 문 바로 앞에 세워진 기름통에 걸려 넘어질 뻔했습니다. 이 역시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아, 저게 저기 있으면 위험할 텐데 라고 생각했고 나중에 다시 그때를 생각해보니 기름통을 쳤을 때 그건 비어있는 빈통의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한편 한스가 불을 끄고 있을 때 엄마 베티는 딸들의 이름을 부르며 복도를 따라 뛰듯이 걸었는데 그때 베티의 눈에 아들 도니가 보였습니다. 도니는 소파 끝에 서 있었는데 저를 못 본 것 같았어요. 도니가 여기서 나가라고 소리를 지르며 누군가를 향해 달려갔답니다. 누구를 쫓아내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그 모습이 두려웠다고 하네요. 베티는 소화기가 보관되어 있는 창고로 달렸고 도니와 함께 소화기를 챙겨갔습니다. 한스는 창고에서 사다리를 찾으며 도니에게 혹시 누군가 봤냐, 애들을 봤냐고 물었지만 도니는 아무도 못 봤다고 대답했고 대답을 들은 한스는 다시 밖으로 달려나와 질과 줄리의 방으로 향했죠. 방 창문에 사다리를 밀어넣어 창문을 깨고 그 안에 호스를 이용해 물을 뿌렸지만 불길을 잡기엔 어림도 없었습니다. 방은 이미 불길에 휩싸여 있었고 한스가 질의 이름을 불러도 응답은 없었습니다. 15분 뒤 소방차가 집 앞에 나타났고 몇 분 뒤 아무래도 이런 큰 화재다 보니 이웃이 밖으로 나왔겠죠. 이웃은 한스의 집 길 건너편 공터에 뭔가 한껏 웅크린 형체를 발견하고 다가갔습니다. 줄리 한센이었죠.
그녀의 복부는 벌어진 상처에서 피가 흘러나오고 있었으며 거의 숨이 끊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이웃은 소리쳤고 한스는 누군가가 소리치는 소리를 들었으며 도니는 어딘가에 위로 올라가 줄리를 찾았다고 말했습니다. 한스는 줄리를 확인하러 가며 줄리가 얼마나 화상을 입었는지 심각한지 그에게 물었지만 이웃은 아무 대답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좀 이상한 게 줄리가 발견되고 나서야 도니가 자신이 줄리를 불에서 꺼냈다고 털어놨다고 합니다. 분명 이전에는 아무도 못 봤다고 해놓고선 말입니다. 이상한 상황이었지만 이걸 생각할 정신은 없었습니다. 이건 역시 이대로 넘어가죠. 줄리를 확인한 엄마 베티는 줄리가 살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줄리의 복부는 벌어지고 말 그대로 터진 것처럼 보였죠. 베티는 소방관에게 달려가 질을 찾아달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줄리에게 향했죠. 화재가 일어난 곳에서 이런 식으로 다쳤으니 구조대원은 줄리의 부상이 화재 관련 폭발 사고로 인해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서둘러 줄리를 병원으로 이송했고 수술에 들어갔는데 수술을 맡았던 의사로부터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줄리가 화재 사고가 아닌 12구경 산탄총에 근거리에서 복부를 맞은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 사실을 들은 아빠 한스와 엄마 베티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뭐가 그렇게 우리가 싫어서 이런 짓을 저지를 수 있는지 충격을 받은 것이죠. 그 와중에 질의 시체가 불탄 잔해 속에서 발견됩니다. 질 역시 산탄총을 맞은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녀는 불에서 도망치지 못했고 불길에 휩싸여 사망을 하게 된 것입니다. 경찰은 재가 가득한 집에서 산탄총 탄환 3개와 5갤런짜리 기름통 1개를 증거로 수집합니다. 창고는 화재에서 살아남았고 그곳도 증거를 찾기 위해 수색을 했죠. 여러 물건들을 확인하다 상자들 뒤에 숨겨진 12구경 산탄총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탄도 테스트 결과 질과 줄리의 범행에 사용된 무기라는 것이 입증됐습니다. 이건 사건이라고 판단됐고 이 화재 지역을 경찰이 24시간 감시합니다. 그리고 화재 발생 이틀 뒤 창고 밖을 배회하고 있는 사람을 붙잡는데 도니였죠. 사건을 맡은 조지가토 형사가 출동했고 도니는 형사에게 아, 개한테 먹이를 주려고 왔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건 이상한 일입니다. 분명 도니 역시 개가 이웃집에 맡겨졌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형사는 도니가 창고에 숨겨져 있던 산탄총을 찾으러 온 것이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이미 총은 경찰의 손에 있었지만 도니는 그걸 몰랐죠. 이 총은 화재가 일어나기 3일 전에 도니가 친구로부터 빌린 것으로 차량의 총과 총알을 보관 중이었답니다. 도니의 차에서 발견된 총알은 범행에 사용된 탄환과 일치했습니다. 이 총알을 화재가 일어난 바로 이날 저녁에 구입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영수증 확인 결과 화재 발생 이틀 전 근처 주유소에서 5갤런 휘발유를 구입했다는 것도 알아냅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도니가 기름을 채운 그 통, 그것도 화재 현장에서 발견된 것과 일치한다고 확인됩니다. 어린 청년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신의 가족들을 죽이려 했다는 사실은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것들은 정황 증거입니다. 하지만 좀 더 확실한 증거이자 증인인 사람이 경찰에 남아있죠. 줄리. 줄리는 정말 천만다행으로 2주가 흘러 대화가 가능할 정도로 회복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누군가 총을 쏘긴 했지만 누군지 못 봤다고 기억했죠. 줄리에 따르면 질이 옆에서 잠들어 있었고 자신은 방 밖을 확인하기 위해 일어나 침실 문을 열고 복도로 나왔는데 동시에 쾅! 번쩍하는 불빛을 본 뒤 손을 뻗어 자신의 배를 만졌는데 그건 마치 젤리 같았다고 표현했습니다. 줄리는 처음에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었지만 한스와 베티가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질문하니 총에 맞기 전 도니의 얼굴을 봤다고 주장합니다. 사건 발생 2주가 지나고 12월 2일 도니는 추가 질문을 받기 위해 조지 가토 형사를 만나러 경찰서로 찾아옵니다. 도니는 나는 결백하다며 주장했죠. 경찰이 자신을 지목하고 비난할까봐 겁이 나서 총을 숨겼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결백을 주장하는 도니에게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두 번이나요. 그렇게 결백하다던 그는 두 번 다 통과하지 못합니다. 계속해서 무죄를 주장하던 도니는 결국 방화와 살인 혐의로 체포됩니다. 이렇게 끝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1987년 12월 19일 회복 중이던 줄리가 사망합니다. 몸이 악화가 돼서가 아니라 의료사고로 인한 사망이었는데 공기방울이 팔에 연결된 튜브를 따라 혈류로 들어가 심장마비를 일으킨 것이었죠. 겨우 살아남은 딸을 다시 잃은 부모님은 너무나 충격이 컸습니다. 검찰 또한 마찬가지였죠. 피고 측 변호사의 반대 신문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증거로 채택되지 못합니다. 1988년 4월 확실한 증인을 잃은 채 도니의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검찰 측은 도니가 거짓말을 반복적으로 하고 이야기를 바꿔서 말하는 것에 확신이 있었고 그에게 사형을 내려달라며 창고에서 발견된 총과 총알이 일치하는 것, 그 총을 숨긴 것 등 도니가 수상하다며 정황 증거들을 제시했습니다. 도니 측 변호사는 이웃의 증언을 증거로 제시했는데 그 이웃에 따르면 오전 3시경 불이 붙은 집 근처에 알 수 없는 남자 2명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이것에 따라 변호인은 이 사람들은 도니의 차에서 산탄총을 발견했고 어떠한 이유에선지 총알 몇 개를 챙겨 집 안으로 침입했습니다. 이것에 따라 변호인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들은 집 앞쪽의 거실과 부엌 주변에 휘발유를 뿌렸고 이때 이들의 소란에 줄리가 잠에서 깨 복도로 나왔는데 이 범인들이 줄리를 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리에 도니가 잠에서 깼을 것이며 도니는 줄리를 발견하고 집 밖으로 데리고 나와 줄리가 발견된 위치에 뒀을 것이랍니다. 한스, 베티, 도니, 줄리가 집 밖으로 나갔음에도 범인 중 한 명은 집에 남아 질을 총으로 쐈을 것이라 덧붙였죠. 그 다음 범인들은 총을 다시 도니의 차에 넣어두고 도망쳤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죠. 검찰은 반박합니다. 살인을 저지르려는 사람은 범행 도구를 챙겨온다. 마침 집에 총이 있고 기름이 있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 그런 편리한 우연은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은 도니의 변호사의 주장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좀 물음표가 생기는 저 주장을 배심원단은 타당하다고 믿고 무죄라고 판결합니다. 아버지 한스는 충격을 받았고 도니가 혼자 한 일이든 공범이 있든 도니가 이 일에 100% 책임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무죄 판결은 그에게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렇게 풀려난 도니는 이름을 바꾸고 이사를 합니다. 도니는 총소리에 놀라 잠에서 깼다고 주장했었지만 나중엔 들은 적이 없다고 말을 바꿨다고 하네요. 사건이 일어난 날 가족 중 누구도 총소리를 듣지 못했다. 어째서인지 모르지만 누구도 듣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동생들이 살해당한 것에 슬퍼하고 속상해하며 도니는 결백을 유지했습니다. 아빠 한스와 엄마 베티는 도니가 범인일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생명보험금을 받기 위해 이 같은 범죄를 저질렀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이 사건은 여전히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말 도니가 무죄인지 범인인지에 대해 많은 말이 나오고 있는 사건입니다. 물적 증거가 있었다면 너무나 좋았겠지만 시대가 시대인지라 안타깝습니다. 도니를 가리키는 너무나 이상하며 확실해 보이는 정황들, 때마침 줄리의 죽음까지 이 사건은 정말 미스터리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도니는 정말 우연히 겹치고 겹친 억울한 또 다른 피해자일까요? 아니면 재수 좋게 빠져나간 범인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날의 미스터리 오키노TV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